인기 트로트 가수 이찬원은 화려한 무대에서 국가적인 가요 경연대회에서 인상적인 컴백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수천 명의 팬들이 밝은 노란색 아이콘을 들고 열광적으로 박수를 치며 그를 맞이했습니다. 이것은 단지 공연이 아니라 기다려온 특별한 날이었습니다. 팬들의 색깔로 가득 찬 관객들은 활기차고 생동감 넘치는 모습을 만들었습니다. 각각의 눈빛과 제스처는 이찬원에 대한 강력한 지지를 나타내었으며 그 지지는 팬들뿐만 아니라 관객들로부터도 이어졌습니다. 밝고 즐거운 음악부터 트로트의 순수한 멜로디까지 이찬원은 그의 팬들뿐만 아니라 관객들의 마음도 사로잡았습니다. MC 김신영은 이찬원이 가지고 있는 한국 음악의 강력한 영향력에 놀라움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그의 예술은 필연적으로 주목과 칭찬을 받을 만큼 트로트 장르 내에서 진정한 자극과 긍정적인 파동을 만들어냈습니다. 이찬원의 화려한 공연을 목격할 수 있었던 사람들은 행운아라고 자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그가 음악에 몰입하는 데 있어서만이 아니라 아티스트로서의 재능과 열정 때문입니다. 감정과 느낌을 모든 순간에 생동감 있게 살려주는 그의 목소리를 통해 이찬원의 감성적인 발라드는 기존보다 더욱 생기 있는 무대를 만들어냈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목소리는 생기 넘치는 멜로디와 감성적인 음향과 결합하여 분위기에 활기와 따뜻함을 불어넣었습니다. 관객들은 이찬원이 각 구절과 후렴구를 부를 때마다 그의 영혼에서 쏟아지는 진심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그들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다른 세계로 이송시킬 수 있는 힘을 지니고 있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이찬원의 시선은 유명인의 밝음뿐만 아니라 각 음표가 관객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아는 아티스트로서의 자신감을 뿜어내었습니다. 그는 자신에게 충실하며 진심 어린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 무대 위를 걷는 동안 멈추지 않고 전달합니다. 헌신적인 팬들뿐만 아니라 먼 거리에 있는 관객들도 흥겨움과 신나는 분위기에 홀려들었습니다. 관객들의 감정과 웃음은 열광적인 박수와 함께 공간을 이전보다 더욱 흥미롭게 채웠습니다. 이찬원이 무대에서 내려온 뒤 그는 레퍼토리뿐만 아니라 음악이 가장 강력한 의사소통 언어라는 메시지로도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음악은 다른 배경을 가진 사람들을 연결하며 사랑과 기쁨을 퍼뜨리며 모두를 하나로 모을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공연은 이러한 믿음을 증명하는 것이었으며 그의 음악은 연령, 성별, 국적에 상관없이 관객 모두의 마음을 두드리며 통일감을 만드는 힘을 지닌다는 것을 상기시켜 주었습니다.